피 튀기는 학살의 전장! 붉은 장막 투기장을 찾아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소개합니다. 돌아온
뭐, 뭐지? 무슨 일이야?
애들이 매섭게 달려드는 오크 전사들의 공격을 가볍게 흘려냅니다.
여긴 이 녀석이 지나갈 수 있는 곳이 아니다.
역시 실력은 여전하군요.
진 매드닉 다음으로 강한 투사가
이 녀석이
정말 웃기시는군.
바로 나라고. 진 매드닉 다음으로
<laughs> 우스운 착각을 하고 있군 그래.
둘 중 한 명만 선택하라고. 하! 역시 그럴 줄 알았어. 덤벼봐라, 애송아!
어쩐지 투기장이 붐빈다 했더니 진 매드닉이 돌아왔다는군. 덕분에 내 일만 잔뜩 늘어났다고 귀찮게 말이야.
진 매드닉이 다시 투기장에 살지.
그 매드닉이 이곳에 붙잡혀왔다.
아! 매드닉의 뒤에 있던 오크 전사가 기습을 가합니다. 배를 감싸 쥐는 것을 보아하니 부상을 입은 것 같군요. <laughs>
이쪽입니다. 저를 따라오세요.
지금 투기장엔 매드닉이 싸우고 있다지?
이곳은 보는 눈이 너무 많아요.
과연
그 소식 들었나? 슈사이어의 유명한 모험가가 왔다는 거.
오, 놀랐습니다.
경비병에게 들키지 않게 조심하세요.
지금 투기장엔 매드닉이 싸우고 있다지?
저 노예 녀석 어디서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그 매드닉이 이곳에 붙잡혀 왔다지?
저 노예 녀석 어디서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그 녀석을 잡는다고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데. 지금 투기장엔 매드닉이
저 노예 녀석 어디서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그 소식 들었나? 슈사이어의
열쇠와 지령서 바로 이겁니다. 여명 단원들의 잠입은 제가 돕겠습니다.
저 노예 녀석.
그 매드닉이 이곳에 붙잡혀 왔다지.
어디에 걸 거요? 난 무조건 매드닉이요. 매드닉님도
오크들에게 반격하려 했지만 매드닉의 공격이 아슬아슬하게 빗나갑니다.
언제 녀석들이 들이닥칠지 모른다.
오크들이 재빠르게 피했군요.
노예 수감소가 가득 차겠군. 얘들아, 가자!
자, 다들 대비해. 이번에야말로 싸그리 잡아 쳐넣어주지.
멈춰라!
이곳은 니깐 녀석이 돌아다닐 곳이 아니다.
여명놈들이 정문으로 들어왔다고. 내가 지금 그곳에서 왔는데 너 누구냐?
<laughs> 다시 기습을 허용하는 진 매드닉, 우스꽝스럽게 넘어지는군요. 궁지에 몰린 쥐새끼 꼴입니다. 이번 <laughs> 역시 실력은 여전하군, 진 매드닉. 그분께 바치기에 부족함이 없어. 위대한 분이시여, 당신의 종이 제물을 바칩니다. <laughs>
바이단! 이게 대체 무슨 짓이냐? 나의 공격을 버텨내다니. 이번 제물은 제법 훌륭하구나, 바이단. 맞이하라. 모든 것을 부패시키는 질병의 권능을!
예, 계획이 틀어졌잖아. 갑자기 어디서 저런 놈이 진짜!
매드닉님! 괜찮으십니까? 자네 괜찮나? 위험한 작전이었는데 잘 버텨줬어.
일이 예상보다 심각해졌군. 바이단이 악마와 결탁했을 줄이야. 어서 바이단을 쫓아야 하네.